예, 장두식 강사입니다. 만성 신부전증으로 콩팥 기능을 잃은 그 김모 씨는 투석에 의존하며 살아간다. 그는 의료기관 인공신장실을 다니지 않는다. 대신 매일 밤 잠자리에 들 시간에 가정용 투석기를 꺼낸다. 복막 투석이다. 배 안에 공간 복강으로 연결한 튜브에 투석액이 담긴 투석기를 연결하면 잠자는 동안 투석액이 배 안으로 흘러들어가 몸속 노폐물을 또 걸러준다. 복막이 투석 필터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거른 투석액은 자동으로 배 밖으로 빠져나와 투석기에 담긴다. 자는 동안 새로운 투석액으로 이런 순환이 수차례 또 이루어진다. 투석이 또 잘 이루어졌는지는 투석기 제어 장치에 나타난다. 그 기록은 인터넷으로 중앙 모니터링 센터에 또 전송이 되고 환자를 담당하는 신경내과 의료진은 이를 살피다가 투석 진행 상태에 맞게 다음에 할 그 투석량을 늘리거나 줄이는 식으로 원격 조정할 수가 있다. 김 씨가 혈액 투석을 받을 때는 인공신장실을 이틀에 한 번꼴로 갔다. 복막 투석으로 바꾼 뒤에는 집에서 투석을 하고 두 달에 한 번 정도 진료만 받는다. 김 씨에게 집이 인공신장실인 셈이다. 그는 혈액투석을 받을 때에는 어지러워 원래 하던 개인 택시업을 접었다. 집 투석 이후에는 매일 택시를 몰고 출근해 시내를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돌아다닌다. 환자라도 집에서 투병 생활을 해야 마음이 편하고 기운이 난다. 나이 들어서는 살던 집까지 끝까지 살아야 행복하다. 그러려면 집안 환경을 활기찬 장수생활 캠프로 만들어야 한다. 거기에는 몇 가지 원칙과 또 요령이 있다. 머무는 시간이 많은 거실 소파는 현관과 부엌이 다 보이는 곳에 놓는 게 좋다. 늘 중심에 두라는 뜻이다. 그쪽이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면 또 최상이다. 거실에는 낮에도 밝기가 높은 조명을 켜라. 낮이 밝아야 밤잠이 또 잘 온다. 리모컨, 또 휴지, 물컵 등을 일부러 떨어진 곳에 두어 거실을 앉아있는 공간에서 움직이는 장소로 또 바꾸자. 한쪽에는 운동 매트도 두시라. 부엌에서 간단한 요리라도 스스로 하면 손과 혀, 코, 뇌가 동시에 또 자극을 받을 수 있다. 시계와 달력, 계절꽃을 집안 곳곳에 두시라. 샤월 흐름에 둔감하면 빨리 눕는 법이다. 네, 여기서 일 부 순서를 끝내겠습니다.